8월 2일 하테나일본어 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전철, 철도회사 관련해서 볼 건데 들어보세요.
ていた。ビルがないと思ったらビル。
한 번 더 들어볼게요.
いた。ビルがないと思ったらビル。
자, 지금 요런 대사가 있었어요. ビルがないと思ったらビル. 네, ビルがない. 아까 우리 이미지 보면은 옛날 신주쿠니까 지금 건물이 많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ビルがない. 건물이 없다. 그리고 나서 바로 と思ったらビル. 네. 그러니까 何々と思ったら 하면 뭐뭐라고 생각했는데 뭐 했더니 이런 거죠. 실제 보면은 건물이 없는데 갑자기 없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제 건물이 나오죠. 요게 핵심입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작문 한번 해볼게요. 何々と思ったら 뭐뭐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했더니 뭐뭐 했다. 자, 요거 이제 회화에서 굉장히 자주 쓰는 문형이거든요. 일단 요거를 생각을 먼저 해주시고, 요거를 먼저 생각을 해주시고, 단어를 좀 정리하면은, 단어를 좀 정리해 볼게요. 오늘, 쿄, 쿄예요. 그리고 상태가 나쁘다. 요거는 여러분들 생각하기 쉽게, 접근하기 쉽게 제가 한 거지만 상태가 좋지 않다. 이걸로 떠올려야 합니다. 원래는 상태가 좋지 않다. 나쁘다. 요거는 調子が悪い라고 해요. 調子が悪い. 상태가 나쁘다. 상태라고 해서 状態, 状態를 떠올리는 거는 그거는 이제 뭐 통하긴 통해요. 근데 어떤 기계나 사람의 상태 이런 걸 표현할 때는 이제 調子が悪い라는 이 숙어 요거를 씁니다. 調子が悪い. 기계의 상태를 표현할 때는 상태가 좋다. 기계의 상태가 좋다, 나쁘다 할 때는 調子がいい,調子が悪い. 컨디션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에도 쓸 수 있고. 그래서 調子が悪い 하면 상태가 나쁘다, 좋지 않다. 그리고 수업이 불가능하다니까 일단 수업 授業.
ができる 수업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죠? 그리고 뭐뭐 하지도 않았다. 요거는 하나의 덩어리로 꼭 알아두세요. そうでもない. 자, 지금 이 장문에 필요한 재료를 다 준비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표, 컴퓨터, 이건 뭐 아시니까, 컴퓨터는 パソコン 쉬우니까 패스했고, 상태가 좋다, 調子がいい, 상태가 나쁘다, 調子が悪い. 그리고 수업, 授業ができる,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できない. 그리고 그렇지도 않다, そうでもない. 요게 재료예요. 자, 이제 마무리 완성을 지으면 今日は調子が悪くて 해도 되고 良くなくて 해도 돼요. 근데 悪くて授業が 불가능하다 できないと思ったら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도 않다가 아니라 않았다니까 そうでもなかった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되셨을까요? 이해됐을까요? 발음해봐요. 今日は調子が悪くて授業ができないと思ったらそうでもなかった。 조금 이제 회화스럽게 존댓말로 좀 넣어서 해보면 今日はですね、調子が悪くて授業ができないと思ったらそうでもなかったですね。なかったですよ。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핵심은 何々と思ったら 뒤에 다 완료 보통. 그래서 여기가 지금 보면은 ビルがない 건물이 없어. 없다고 생각했는데 ビル가 뒤에 이제 그 생략이 보통 됐다고 보면 되죠. ビル 건물가 現れた 건물이 나타났다. 생겼다. 자, 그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ビルがない。と思ったらビル。
님이 이것저것 많이 알고 계세요. 근데 이런 디테일 이런 것들이 조금 안 되니까 저한테 이제 지적을 좀 받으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적어도 오늘 になる 많이 틀렸잖아요. 이 접속 방식 요런 거 좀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테나일본어 테스트에 가서 になる로 검색을 해보세요. 그럼 になる 관련 문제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 자, 좋다. 말 나온 김에 같이 가보죠. 테스트, 여기 테스트 들어가서 제가 になる가 지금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테스트에서 になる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은 になる 문제가 있어요. 그쵸? 요거 풀어보셔도 좋고. 자, 아니면은 지금 이게 무엇 무엇이 되다 관련이잖아요. 그러니까 되다 검색을 하면 이렇게 무엇 무엇이 되다 くなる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밑에 있는 거 문제 풀어보세요. 문제 같이 지금 하나만 풀어보면 시험을 풀어볼게요. 놀러 가고 싶어졌어. 놀러 가고 싶어졌어. 이거 뭐죠? 놀러 가다니까 일단 遊びに行く 놀러 가다 나와야 되고 뭐뭐 하고 싶어지다 行きたく行きたくなった 요거죠. 형용사하고 만날 때는 くなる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나 이거 지금 문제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왜 忙しくなる지? 또는 유명해진 사람, 유명해지다, 有名になる 요걸 알아야 풀 수 있는 거거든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 이 강의를 들어주세요. 이 강의를 듣고 먼저 이해를 한 다음에 그리고 다시 문제를 꼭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2% 디테일이 좀 부족하니까 꼭 그렇게 오늘 해주시기 바래요. 이거 제가 오늘 숙제 내드리는 겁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10시에 수업하니까 내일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